자, 막 오른 이천이십오 년 K MMORPG 대전 누가 웃을까? 야, 진짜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또 제목이 또 나와가지고 한번 좀 갖고 와봤고요. 그래서 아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레전드 오브 이미르죠. 가장 먼저 포문을 여는 곳은 위메이드다. 이십삼 년 나이트크로우로 큰 성공을 거둔 경험을 바탕으로 레전드 오브 이미르를 이십 일 날 선보인다. 그래서 이제 블록체인과 유사한 기능으로 움직이는 게임 속 경제와 조작의 맛을 살린 전투, 언리얼 엔진 파이브 그래픽을 내세웠다. 그놈의 언리얼 엔진 파이브는 거의 그냥 이걸로 치료까지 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불치병까지 다 해결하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언리얼 엔진 파이브. MMORPG 최초로 게임 내 아이템과 재화의 수에 제한을 뒀다. 거래 등 게임 속 경제 활성화를 위한 선택으로 성공 시 패러다임이 될 것이다. 그러나 저는 성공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성공하기 힘들어요. 이게 수량의 제한을 둔다는 말이 얼핏 보면 좋아 보이지만 얼핏 보면 또 안 좋은, 그러니까 얼핏 보면 좋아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좋은 얘기가 아니야. 누군가 소수의 독점을 통해서 생산, 그러니까 재화를 통제한다는 거거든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재화의 통제 개념이야. 그래서 오히려 일반 사람들한테 더 안 좋아지는 거죠. 그게 본인들이 원하는 만큼 사 제끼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새로운 걸 못 만들어내기 때문에. 아, 기술력이 없다. MMORPG 알에프 온라인 넥스트 요렇게 이제 하나 나왔고요. 어, 맞불은 넷마블이 낸다. 히트작 알에프 온라인 아이피를 활용한 알에프 온라인 넥스트의 사전 등록을 시작하며 출시 준비에 나섰다. 원작이 가진 대규모 메카닉 전투와 화려함을 자랑하는 바이오슈트, 다양한 스킬과 성장 기능을 현세대에 맞게 재현을 했다. 그래서 스테이지와 스테이지를 자유롭게 오가는 바이오슈트는 다채롭게 즐기게 해준다라고 하는데 뭐 잘 모르겠어. 솔직히 얘기하면 메카물이나 이런 건 저 관심이 없어가지고 하고든지 말든지 뭐 잘 하겠죠. 아무튼 뭐 이런 것들이 나온다라는 얘기고요. 야, 이건 뭐냐 근데? 게임 테일즈? 더 스타라이트? 이거 뭐야? 이거 무슨 게임이야 이거 또. 아, 컴투스에서 MMORPG 더 스타라이트를 올해 선보인다. 상반기가 유력하다. 그래서 게임테일즈 대표가 집필한 소송, 아니 이거 대표가 집필한 소설을 기반으로 낸다는 거야? 사종의 세계관과 캐릭터를 활용한 MMORPG, 그 다음에 리니지투 일러스터로 유명한 정준호 에이가 아트를, 테크니컬 아트의 이정표 디렉터, 대형 프로젝트를 다수 맡았던 정지용 사, 정지용 사운드 디렉터 뭐 이렇게 해서 참여했다. 뭐 이름을 뭐 모르겠어요, 나 솔직히 얘기하면. 이분들이 유명하신 분이, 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완성한 배경과 그래픽, 캐릭터 그래픽 화려함을 자랑한 스킬과 탄탄한 성장 지원 시스템, 원작을 활용한 방대한 이야기와 게임 모드 편의성을 자랑한다 라고 얘기했는데, 그래도 리니지 like 아니야? 그냥? 그냥 리니지 like 어차피 나오는데 그냥 거기다 스토리 집어넣은 거 아니야? 뭐 제대로 된 스토리가 집어넣어졌는지 모르겠지만 아직 뭐가 나온 것 같지는 않아요. 이건데 이놈의 언리얼 엔진 파이브는 안 나오는 곳이 없어. 이거 치료까지 하-, 이건데요? 컴투스가 근데 제대로 된 걸 만들까? 컴투스라서 기대가 단 일도 안 돼. 프로스트펑크하고 지금 원작을 망쳐놓은 게 지금 몇 개라서 이 친구도 여기서 따왔구나. 그냥 그냥 원래 있던 게임 아니야? 그냥 원래 있는 게임 아니야? 뭐 새로운 게 없는데? 야구 게임 맞아, 야구 게임.
그 다음에 이제 그 서머너즈 워. 뭐가 다른 거야 근데? 움직임도 엉성한데? 아니 잠깐만, 이거 그냥 이천 년 초반 중반 요때 게임 진짜 잘 쳐줘도 이천십 년대 정도? 약간 이천십 년대 초반 감성인 것 같은데? 아니면 이천 년 중반? 리 감성 딱 그 느낌이네. 딱 십 년 전 감성이야 거의 이 정도면. 이거 불소 나올 때 그 감성인데 거의 불소 아이온투 요거 나올 때 그 감성이야. 리마스터한 느낌이기도 하고 게임을 왜 이딴 식으로 만들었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 어떻게 된 건지. 아무튼 뭐 이런 게임이 있다고 하는데 뭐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키텍트 요게 이제 이천이십사 지스타에서 또 공개가 됐는데 솔직히 얘기하면 별로 관심이 안 가요. 이것도 그닥 관심이 안 가가지고. 하이브 아이엠은 자유도를 강조한 오픈 월드, 자유도 강조하지 않았잖아. 솔직히 거짓말 하지 마. Open world 엠엠오알피지라는 걸 만들지 않았잖아. 거짓말하지 말라고 좀 제발 부탁인데. 오픈 월드 전체 다 오픈 월드 한 거 맞아 확실히? 안 했을 거 아니야. 왜 자꾸 사기를 치려고 그래. 염병 맞을. 자유도를 강조한 오픈 월드를 만들지 않았잖아요. 아무튼 뭐 준비를 하고 있다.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활용한 그래픽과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seamless world를 내세웠다. 수영과 활강, 등반 등 수동 조작으로 즐길 수 있는 이동 요소와 화려한 연출의 액션을 바탕으로 경쟁작과 차별화에 나섰다라고 하는데 그래봐야 리니지 like입니다. 어차피 리니지 like라고 옷이 박혀 있는 거예요. 다를 거 없습니다. 자, 우리가 항상 선생님들께서 기대하시는 그 게임이 나왔죠. 엔씨소프트는 아이온투를 선보인다. 이놈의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개발되고 있는 이 게임은 전작에서 구백 년 전을 무대로, 왜 맨날 그 전을 무대로 하냐 근데? 그 이후를 무대로 하면 안 되는 거야? <laughs> 그 게임 이후를 무대로 하면? 왜 맨날 그 전을 무대로 하는 거지? 엔씨는? 호연도 그렇지 않았나요? 호연문의 그 호연 그 전에 무대를 한 거 아니었나? 맨날 그 전에 무대로 가는데 그렇다고 하고요. 필드 어떤 곳이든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오픈 월드 방식을 취하고 있다. 이것도 오픈 월드라고 합니다. 실시간으로 임무가 주어지는 다이나믹 퀘스트와 수중 탐사와 같은 새로운 모험구역, 수집과 제작의 재미를 살린 하우징, 다른 서버를 공습하는 시공의 균열, 이게 중요하겠네요. 예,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이겁니다. 이 개지랄 하지 마시고요. 엔씨소프트 딱 걸렸네. 거짓말쟁이였네 역시. 이 새끼들 이거 이게 핵심이네. 다른 서버를 공습하는 시공의 균열, 이게 핵심이겠다. 이게 엔씨소프트의 핵심. 다른 거 보지 마시고요. 이걸 보셔야 되겠네요. 거짓말이었네. 뭐 피브이이를 뭐 강조한다, 피브이이 콘텐츠를 간다라고 얘기했지만 결국 핵심은 다른 서버를 공습하는 시공의 균열이 핵심 콘텐츠입니다. 엔씨가 절대로 그렇게 피브이를 편하게 만들어주지 않아요. 그래서 아키텍트와 아이온투는 올해 출시 확정만 돼 있다. 그래서 언제 나올지 모른다. 그 이외에도 카카오게임즈 아키에이지 투를 비롯해 신작도 조금씩 정보를 공개하며 시기를 조율 중이다. 역시 엔씨소프트는 절대 단 일도 일 밀리그램도 믿으면 안 됩니다. 엔씨소프트가 맨날 하는 얘기가 아이온투는 뭐 피브이이를 통해서 피브이를 따라가는 그런 플레이를 방식을 한다라고 얘기했지만 결국 뭐죠? 다른 서버를 공습하는 시공의 균열, 이게 핵심이란 얘기입니다. 결국 그러니까 전투를 무조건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겠다. 그러니까 이제는 예전에는 이제 개인 대 개인으로 싸우거나 뭐 단체 대 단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싸운다고 하면 그냥 일반적으로, 이제는 서버를 침공해서 다른 서버를 침공해서 다른 서버와 싸우게 만드는 그런 방식까지 만들어놨다. 역시 엔씨소프트 대단합니다. 사람들 돈 베껴 먹는 데는 일 등인 게 이유가 있어. 이런 거 창의적이거든. 이게 보면 사람들이 돈 베껴 먹고 이런 것들은 창의적이어야 돈이 베껴지는 거예요 원래. 보세요. 지금 아무 데서도 안 하는 거잖아 이거. 시공의 균열, 다른 서버를 공습한다, 이런 거 솔직히 거의 안 하고 있거든 다른 데는. 리니지 라이크 중에서. 이게 지금 아이온투가 핵심으로 밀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이게 제 생각에 아이온투의 핵심이다. 그래서 이걸로 해서 아이온투 리니지 M만큼 부흥시켜보겠다라는 얘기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역시 엔씨소프트는 이 콘텐츠다 어쩌다 이런 거 단 일도 일 밀리그램도 믿을 거 없다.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곳에, 우리가 양치기 소년 기억나시죠? 양치기 소년 그 보시면은 동화에 양치기 소년이 있는데, 양치기 소년 마지막에 어, 늑대 온다고 얘기했었을 때 아무도 안 믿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라 보시면 됩니다. 아, 유저들이 말한 거야? 아유 참 진짜 엔씨소프트 이놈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도대체. 자, 그래서 마골은 이천이십오 년 K MMORPG 대전 누가 웃을까 라는 내용이었는데요. 과연 엔씨소프트가 그리고 모든 게임사들이 지금 엠엠오알피지에 또 이십오 년에도 공을 좀 들이겠다라는 얘기로 또 보이면서 누군가 독단적으로 돈을 버는 거를 지켜보지 않겠다라는 얘기 같아요.
그래서 블레이드 앤 소울 투에서는 잃어버렸던 게임 본연의 재미, 이야기와 모험이 가득한 세상, 그런 것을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